소하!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어김없이 옆구리가 시릴 예정인 방구석소붕입니다. 오늘 소울워커 네이버 라운지에 시즌2에 대한 정보가 일부 공개되었고, 저번 주에는 12월 초에 진행되었던 설문조사의 결과가 공개되었는데 이 두 개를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시즌2에서 가장 먼저 추가될 지역은 동부의 클라우드림 도시인 아르카디아 헬름으로 보입니다. 동양풍의 건물이 눈에 띄는 이곳은 커다란 기둥 위에 지어져 소울정크나 배쉬로부터 피해를 거의 받지 않았지만 현재는 별숨리그와 상인연합 등 외부 세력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고립된 부패 도시라는 설정입니다. 시즌2와 관련된 메이즈로는 동부의 별숨리그가 그레이스시티에 침투하여 벌어지는 전투를 배경으로 한 그레이스 랜딩, 과거 체리블라썸과의 전투로 폐허가 된 워밍플라워 팜, 체리블라썸의 달바라기 꽃에 의해 죽어가고 있는 땅인 스타라이트 가든, 전쟁으로 방치된 철도역이 있는 자이언트 피어가 있습니다. 또한 주인공의 고유 스토리와 연계될 여러 신규 NPC들이 공개되었는데 여기에는 아르카디아의 버추얼 아이돌인 소피나, 로드즈 소속의 해군 원수인 다르니프, 신진회의 배시이면서 자기 종족의 행동을 비난하는 베스터, 광장에서 버스킹 공연을 하는 니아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전 이관 신청을 한 유저들에게 토큰을 2개 지급하는데 이걸로 5성 아카식 선택권, 테라 귀속 브로치 선택권 3개, 에너지 컨버터 100개, 그곱 76렙 familiar 선택권 10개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 1200명이 이번 설문조사에 참여했는데 이 설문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소울워커의 가장 큰 장점으로 다양하고 매력있는 주인공들과 이쁜 코스튬을 꼽았고, 반면에 컨텐츠 추가 속도와 기존 컨텐츠에 대한 개선 속도가 느리다는 것을 단점으로 지적했습니다. 시즌2에서 기대되는 점에서는 시즌2의 스토리와 신규 지역 및 레이드가 가장 많은 표를 받았습니다. 또한 많은 유저들이 기대했던 64비트로의 전환은 소울워커의 게임 엔진인 하복비전의 한계로 인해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신캐릭터의 경우 7월 런칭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비판을 받았던 시즌1 후반부 및 최종장 스토리의 경우 2022년 하반기에 개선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코스튬 출시 주기 변경과 캐릭터 고유 퀘스트 추가 등 시즌2 이후의 여러 변경점들을 언급했습니다. 참고로 설문조사에 따르면 대표 캐릭터로 스텔라와 치를 가장 많이 키운다고 하는데 이로써 이둘은 머리 크기뿐만 아니라 캐릭터 지분면에서도 투톱을 겨루게 되었습니다.
키 대갈 짱 큼! 댕라가 더 큼!
공동 3위는 릴리와 하루가 차지하였고 이나비와 이리스가 공동 5위, 어윈은 9%로 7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에프넬의 대표 캐릭터 비중은 남케인 어윈보다 낮은 7%였고 꼴찌의 자리에는 6%의 진이 앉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캐 비중에서는 다른 결과가 나왔으니 이 수치들은 그냥 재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업데이트로 크리스마스 인게임 이벤트가 4주 동안 진행됩니다. 이번 제작 리스트에는 소켓 추가 장치와 브로치 전송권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기간 한정 강해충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번 주와 다음 주 강화데이 때 강화하실 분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벤트 메이즈를 통해 얻은 코인으로 통테큐 또는 새로 나온 이펙트 코스튬 등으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소붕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소바.